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김 대표입니다. 자, 여러분들 일단 현재 시점 기준으로 했을 때 바이오 섹터에 좀 적극적으로 투자는 하셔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바이오 섹터 내에서 어디에다가 투자를 해야 되느냐, 이제 이게 여러분들이 보통 고민이실 텐데, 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공부를 하기에도 솔직히 말씀드리면 좀 어렵고요. 그리고 이제 내용이 너무 복잡하기도 하고, 근데 또 정확하게 알지 못하면 이게 변동성도 너무나 크고 중간중간에 수급적으로도 밀어올렸다 밀어내렸다가 이유도 없이 빠졌다가 뭐가 임박했는데 갑자기 막 하한가도 갔다가 별의 별 일들이 다 일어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이오 섹터를 투자는 해야 되는데 선뜻 손이 잘 안 가는 경우가 아마 대부분이실 거고요. 그냥 모르니까 피해버리자 이런 생각들도 많이 가지고 계실 텐데, 근데 이거 어렵지 않게 몇 가지만 알고 계셔도 진짜 큰 수익을 낼 수 있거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 두 가지의 큰 키워드 중에 하나 정도는 한번 설명을 드려보면 좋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오늘 내용을 제가 굉장히 쉽게 한번 풀이를 해드려 보도록 할 테니까요. 혹시 이해가 안 되신다라고 하면은 두 번이고 세 번이고 다시 돌려보세요. 그래서 이번 영상만 여러분들이 딱 이해를 하신다 그러면 지금부터 바이오 섹터 투자하는 데에 그렇게 크게 어려움이 없을 거고, 바이오 섹터 안에서도 이것저것 넓게 볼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가장 트렌드한 게 또 비만 치료제이기 때문에 이쪽만 놓고 보셔도 충분합니다. 관련해서 몇 가지 한번 내용 정리를 해드려 보도록 할 테니까, 자, 구독 아직 안 누르신 분들 지금 구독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마음에 안 들면 여러분들 그때 가서 구독 취소하셔도 되니까 지금 미리미리 눌러두시면 제가 종목들도 많이 언급 드릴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런 종목들 여러분들 실전에서 매매를 또 할 수 있게끔 도움을 또 드리고 있기 때문에 구독 눌러두시면 절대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지금 한 번씩만 먼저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을 여러분들이 끝까지 시청을 하시면 제가 결론을 살짝 한번 먼저 말씀을 좀 드리자면은, 종목을 먼저 언급드릴 거 이번 영상에서는 일동제약입니다. 그래서 일동제약을 여러분들 매집을 실제로 바로 좀 시작을 해봐야 될 만한 종목이거든요. 여기 라이센스 아웃 기술 수출이잖아요. 실제로 기술 수출을 통해서 우리가 한 3배 정도까지의 상승을 목표로 좀 볼 수 있는 그런 사이즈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그렇게 크게 오래 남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일동제약을 먼저 같이 준비를 좀 해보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아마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아, 비만 치료제 이거 혁신이구나, 그 혁신을 또 우리나라가 해내고 있구나, 그래서 지금 당장 준비를 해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자, 그래서 현재 보고 계신 영상 고정 댓글 보시면요, 이렇게 제가 링크를 걸어놨는데 두 개 링크가 똑같습니다. 둘 중에 하나를 휴대폰으로 클릭을 하시면 문자 화면으로 자동으로 넘어가거든요. 그러면 제가 바로 또 일동제약 지금 우리가 스탠바이를 해야 되는 부분들까지 언급을 싹 다 드리고 최종 목표가와 매도 타점까지도 다 안내를 좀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당연히 무료고요. 대신에 우리 비만 치료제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 혹은 일동제약 주주님들은요, 지금 바로 구독 누르시고 현재 보고 계신 영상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꼭 지금 클릭해서 미리 신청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바로 본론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일단 간단하게 먼저 언급드릴 부분으로는요, 지금 당장 일단 바이오 섹터에 투자는 해야 됩니다. 왜 그러냐? 첫 번째로는요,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이제 단기적으로 휴식을 취할 타이밍이 왔습니다. 일단은 삼성전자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이나 기관들이 사줘야 올라가는데 외국인 기관이 지금 당장에는 매도 포지션이 너무 강해요. 그러면 외국인 기관들은 오랜 시간 동안에 수익을 크게 내왔단 말이죠. 그럼 이제 걔네들은 익절을 하고 수익을 확정 짓는 건데 그걸 개인들이 지금 다 받아내고 있어요. 그러면 개인들은 가격을 올리면서 사느냐? 그렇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개인들이 사서 삼성 하이닉스를 올릴 수는 없어요. 그러면 그 말은 즉 메이저들은 삼성 하이닉스를 익절해서 그 돈의 또 일부를 다른 쪽에 투자를 하겠죠. 뭘 투자하겠습니까? 정부에서 지금 뭘 하고 있어요? 코스닥을 3000까지 끌어올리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그럼 코스닥 활성화 정책으로 인해서 진짜 실제로 3000포인트를 일단 목표로 좀 봐야 되는데 못해도 2000은 갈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코스닥 활성화 정책으로 코스닥을 2, 3000까지 끌어올리려면 어느 섹터가 주도를 해야 됩니까? 당연히 바이오가 무조건 대장이에요. 코스닥에서 바이오의 비중이 압도적으로 높기 때문에 바이오가 무조건 대장입니다. 그러면 바이오 섹터 내에서도 크게 두 가지를 좀 구분을 할 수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ADC 플랫폼 쪽, 이게 돈이 꽤나 되거든요. 그래서 ADC 플랫폼, 뭐 리가켐 바이오가 대장인 건 알고 계실 건데, 근데 ADC 플랫폼의 또 단점을 보완한 게 DAC 플랫폼이라고 있습니다. 그런 건 또 오름 테라퓨틱 같은 거, 걔도 지금도 좋거든요. 지금도 관심 가져보셔도 되고. 그럼 이제 이런 것들이 일단은 굉장히 핫 키워드가 되고, 두 번째로는 비만입니다. 비만 치료제. 그래서 이 비만 치료제가 이제 뒤에 설명을 들어보시면 어마어마한 시장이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우리가 같이 지금 차근차근 하나씩 짧게 공부를 좀 해보면 그래도 여러분들께서 지금부터 바이오 섹터를 보는 시야가 트이실 거니까 아마 분명히 도움이 좀 되실 겁니다. 자, 일단은 제약 업종 차트인데요. 제약 업종 차트를 잠깐 보시면 과거 2015년에서 18년까지 이렇게 큰 상승이 한번 나타나죠. 이때는요, 정확히 말씀드리면 바이오텍 기업들, 임상실험과 연구를 진행하는 바이오텍 기업들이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였던 때인데, 이때 같은 경우에는 임상 성공했다, 뭐 혹은 임상 다음 거 진행한다, 1상이다, 2상이다, 그냥 기사만 나오면 상한가야. 그냥 상한가 두세 방을 냈다 꼽아버려요. 근데 껍데기는 아무것도 없어. 그러니까 한참 끌어올리고 다 망해가지고 다 죽었었어요. 근데 이제 2020년도에 한 번 더 이렇게 바이오 섹터가 혹은 제약 섹터가 불장을 만들어냈던 이유는 이때는 뭐였습니까? 코로나 팬데믹 때문에, 뭐 코로나 치료제라든지 그다음에 코로나에 직접적인 영향이 없잖아요. 그러니까는 끌어올렸던 건데 결국에 그것도 솔직히 말하면 전부 다 자기네들 약품이나 자기네들 약물이 코로나 치료제에 효과가 있다, 백신에 효과가 있다 살벌하게 떠들어내놓고 실속은 하나도 없었어. 결국에 다 잠깐 주가 끌어올리고 말았죠. 그러니까는 실질적으로 여기 한 번, 여기 두 번은 아무 실속이 없었어요. 근데 최근에 이렇게 스물스물 올라오고 있는 거는 우리나라 바이오 기업들이 실속 있게, 그리고 또 기술력을 바탕으로 해서 기술 수출, 라이센스 아웃을 하면서 수조 원대의 계약을 계속 맺어갑니다. 그러면서 제약 바이오 기업인데 플랫폼이라든지 기타 여러 다른 기술들을 가지고서 정말 많은 돈들을 벌어가고 있어요. 그러니까는 바이오 기업들을 이제 실적으로서 평가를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는 실적이 없었잖아요. 근데 이때는 실적으로 평가를 하게 됐잖아요. 그러니까는 과거에 제약바이오를 보던 시선과 지금은 다르게 봐야 되는데 많은 사람들이 착각을 하고 있죠. 바이오는 여전히 안 돼. 이때 이랬어. 사기야. 도박이야. 이 인식이 아직도 있다. 그러니까 지금 바이오 섹터를 투자를 못하는 거예요. 지금 바이오 섹터는 의약품일 뿐 바이오라고 보기에는 좀 애매합니다. 우리가 주식으로 놓고 봤을 때. 그렇기 때문에 바이오 섹터 지금 여러분들 안정적으로 오히려 투자를 할 수 있는 상황이에요. 이걸로 꼭 좀 명심하셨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제 그 중에 여러 가지 우리가 해야 될 것들이 많아요. 뭐 플랫폼도 있고 제형 변경 관련된 것도 있고 비만 치료제도 있고 다양하게 있는데 그 중에서 여러분들이 현실적으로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게 비만 치료제고 또 이 트렌드가 지금 살아있고 재료가 살아있기 때문에 이걸 한번 설명을 해드려보려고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짧게 짧게 빠르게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일단은 엊그제 일라이릴리가 서프라이즈 실적을 발표를 했는데 이게 여러분들 생각보다 진짜 실적이 어마어마하거든요. 일단 비만 치료제 시장 같은 경우에는 2030년에 한 1,000억 불 정도를 전망을 하고 있어요. 지금은 200억 불 정도의 실적과 성과를 내고 있긴 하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참고로 2차 전지 산업이 2023년 기준으로 했을 때 1210억 불의 규모였어요. 정점을 찍었을 때. 근데 2030년이면은 2차 전지 배터리 산업하고 비슷한 규모로 지금 성장을 할 수 있게 되는 엄청난 산업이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전 세계에서 여러분들 약물 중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약물이 단일 약품이 머크라는 회사의 키트루다라는 제품이 있거든요. 이제 이 키트루다가 제형 변경을 해가지고 알테오젠의 플랫폼을 사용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최근에 좀 논란이 있었지만 이 키트루다라는 약물이요, 1년에 얼마씩 판매가 되느냐? 40조 원씩 판매가 됩니다. 어마어마하죠. 근데 노보노디스크라는 기업의 위고비와 일라이릴리의 마운자로가 이 40조를 넘었습니다. 여러분들 대단하죠. 그리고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이 비만이라는 게 정말 많은 질병들을 안고 와요. 그러니까는 전 세계적으로도 지금 비만부터 차단을 해버리면 그 더 심화되는 질병들과 여러 가지 병들을 방어할 수 있지 않겠느냐. 그러니까는 비만 치료제가 그만큼 중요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건데, 자, 전 세계 비만 치료제의 투톱 기업이 일단 첫 번째 노보노디스크입니다. 다 들어는 보셨죠? 노보노디스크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여러분들 이름은 다 들어보셨을 텐데 위고비를 판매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거 어렵게 생각할 게 없어요. 그냥 이름 그대로 외우시면 됩니다. GLP-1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그냥 위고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주사로 이제 맞는 거잖아요. 입맛이 없고 또 배가 고프지 않아요. 근데 기력도 없어요. 그러니까 밥을 안 먹으면 사람의 기운이 빠지죠. 그러니까 뭔가 막 급하게 지금 빨리 먹어야 될 것 같아, 막 식욕이 땡기는 건 아니거든요. 식욕이 안 땡겨서 뭘 안 먹는데 기력이 없어요. 근데 이제 대표적인 부작용으로는 속쓰리고 메스껍고 소화가 안 되는 것 같고, 아 뭔가 얹힌 것 같아, 가스활명수 하나 먹어야 될 것 같아 같은 느낌이죠. 그런 느낌이 나는 게 사실은 부작용입니다. 근데 엄청 심한 부작용까지는 아니에요. 자, 이제 조금만 더 전문적으로 들어가면은 이 GLP-1은요 그냥 단일 작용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한 가지니까 요거 하나 가지고 적용을 하고 있다. 그래서 단일 작용제예요. 끝. 그냥 이렇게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근데 이제 지금부터 좀 비교를 할 대상이 생기는데 뒤에 내용을 좀 듣다 보면 여러분들 어떤 흐름으로 전개되는지를 쉽게 이해하실 수가 있거든요.
노보노디스크가 뭔가를 개발을 해, 론칭을 하잖아요. 그럼 일라이릴리는요, 이거보다 조금 더 좋은 거 플러스 알파로 또 내놔요. 그래서 이 시장을 뺏어가. 그러면 이제 노보노는 또 이 단점을 다른 걸로 내놔. 근데 그걸 또 일라이릴리가 또 개선해서 새로운 걸 내놔. 이렇게 계속 경쟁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그 중심에 또 핵심적인 기술 변화가 나타날 게 일동제약인 거거든요. 아마 스토리를 들어보면 아실 텐데, 그래서 이제 두 번째 일라이릴리를 보면요, 젭바운드라는 제품, 그게 마운자로예요. 그냥 똑같은 겁니다. 이 약은 같은데 뭐 당뇨 쪽으로 쓰느냐 비만 치료제로 쓰느냐, 그래서 당뇨로 쓰면 젭바운드, 비만으로 치면은 마운자로, 이렇게 처방을 하는 거지 실질적으로 약은 똑같은 겁니다. 참고로 마운자로는 저도 맞고 있어요. 내일이 이제 5번째 주사를 맞는 날인데, 여러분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이거 뭐 영업하는 건 아니지만 진짜 내가 다이어트 목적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요, 저는 마운자로 강추합니다. 이게 저도 지금 속 메스껍고 소화불량하는 이런 느낌을 3주 동안 좀 앓기는 했거든요. 근데 이제 위고비를 맞아보진 않았는데 주변에 위고비를 맞다가 마운자로 맞은 사람, 저는 마운자로만 맞은 상태, 이걸 비교를 해보니까 솔직히 먹어야 되는 스트레스가 없어요. 스트레스가 진짜 없는데 중요한 건 위고비는 기력이 없다고 했잖아요. 저 오늘도 지금 한 끼도 안 먹었거든요. 두유 정도 마셨거든요. 물론 최소한의 영양분은 챙겨요. 이제 탈모가 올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최소한의 영양분을 챙기는데 몸의 컨디션이 떨어지질 않아요. 이거 진짜 솔직히 말씀드리면 오버하는 것 같지만 진짜 대박이거든요. 참고로 여러분들 병원에서 처방받고 온누리 상품권 사용 가능한 약국 가가지고 그거 미리 선충전하면 10% 정도 할인돼요. 그렇게 하시면 여러분들 조금 더 싸게 할 수 있습니다. 진짜 마운자로 저는 솔직히 말하면 강추거든요. 아무튼 마운자로 같은 경우에는 위고비의 GLP-1 있죠. 요거 단일작용제, 요거에다 플러스로 GIP, 그렇게 해서 이중작용제예요. 이것도 그냥 외우시면 돼요. 근데 이제 왜 이렇게 이중작용제냐? 제가 말씀드렸죠. 노보노의 단점을 보완해서 플러스 알파가 된 게 일라이릴리가 자꾸 내놓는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 여기서 위고비의 대표적인 부작용이 뭐예요? 메스꺼움, 소화불량, 기력 없다. 그러니까 이거를 보완한 게 GIP입니다. 그러니까는 메스꺼움이 감소가 되고 인슐린 분비가 촉진되며 기력도 유지가 돼요. 그러면서 또 중요한 건 뭡니까? 결국에 살이 잘 빠져야 되잖아. 이게 비만 치료제라는 건 살이 빠지는 게 일단 메인인데 실제로 일라이릴리의 마운자로 같은 경우에는 위고비보다 체중 감소가 더 잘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위고비의 단점을 보완한 약물이다. 그래서 위고비가 먼저 시장을 막 엄청나게 장악해 갔다가 갑자기 뒤에 일라이릴리가 매출이 막 폭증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엊그제 서프라이즈 실적이 나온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조금만 더 전문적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그냥 들으시면 돼요. 자, 그래서 마운자로까지 이렇게 또 나왔는데 단점이 또 뭐냐? 마운자로의 단점. 내 배때지에다가 주사를 내가 직접 꼽아야 돼요. 처음엔 긴장해서 저도 별로 안 아팠거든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좀 따끔은 한데 뭐 저는 사실 주사 바늘에 겁은 없어요. 근데 주사에 겁이 있는 분들은 조금 불편할 것 같기도 합니다. 아무래도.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위고비 정이라 그래서 경구용 먹는 거 바로 또 먹는 게 나와버렸어요. 이게 엄청난 속도로 또 판매가 되고 있거든요. 근데 문제는 뭐냐? 먹는 조건이 까다로워요. 어떠냐면은 매일 아침에 무조건 공복 상태에서 복용을 해야 되고요. 물은 딱 120ml만 마셔야 되고요. 복용을 하고 나서 30분 동안 아무것도 먹으면 안 됩니다. 물도 먹으면 안 되고 아무것도 먹으면 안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늘을 갖다 내 배때지에 꽂는 것보단 낫다. 그래서 오히려 위고비 정이 지금 미국에서 엄청나게 팔리고 있습니다. 바늘은 못 꼽겠어 하는 사람들도 절로 가고요. 바늘을 꼽는 게 무서워하는 사람들도 절로 가고 있어요. 그리고 위고비가 주사 맞는 거랑 먹는 거랑 효과는 똑같아요. 근데 마운자로가 더 많이 빠지기는 하거든요. 근데 트럼프가 야 이거 왜 이렇게 비싸냐, 약값 안 내려? 이렇게 해버리는 바람에 위고비 정은 기존 주사 방식보다 가격이 3분의 1에서 2로 출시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또 이게 싸지만 매출이 어마어마하게 나오고 있어요. 근데 어쨌든 뭐 중요한 거는 알약과 주사 효과가 비슷하다라는 거. 자, 그러면 이제 또 일라이릴리는 다음 타겟으로 또 준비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일라이릴리는요, 위고비 정보다 더 나은 약을 또 준비하고 있습니다. 일라이릴리의 먹는 마운자로는요, 먹는 조건이 까다롭지도 않아요. 이게 말씀드렸죠? 이런 조건을 다 갖춰야 되는데 얘는 조건도 까다롭지 않아요. 그리고 그냥 편하게 먹으면 됩니다. 그게 바로 지금 오포글리프론이라는 건데 먹는 마운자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아, 그러면 이게 왜 이렇게 차이가 나는 걸까? 조금 전문적으로 더 들어가 보면은 제조 방식의 차이가 있어요. 펩타이드 방식과 저분자 화합물 이런 것들이 있는데 너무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그러려니 하고 넘어가면 되거든요. 저분자 화합물이라는 거는 분자량이 작아요. 저분자예요. 그리고 반감기가 긴 편입니다. 먹거나 맞아야 되는 투여 기간이 긴 편이에요. 그 텀이. 그리고 안전성이 상대적으로 좀 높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또 뭐냐? 모든 것엔 문제라는 게 있어요, 여러분들. 대표적인 부작용이 간독성 부작용이 가끔 발생합니다. 간에 무리가 좀 갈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거를 해결하는 게 솔직히 쉽진 않거든요. 왜냐면 글로벌 빅파마, 화이자라는 기업 있죠, 여러분들. 코로나 백신 다 맞아보셨잖아요. 화이자라는 기업도 이 저분자 화합물 베이스로 했던 임상이 있는데 그거 중간에 포기했어요. 이 간독성 부작용을 해결하지 못해가지고. 그 정도로 이게 사실은 난이도가 있는 건데, 근데 이거를 해결한 경구용 비만 치료제를 만든 회사가 있는데 그게 바로 누구냐? 우리나라의 일동제약입니다. 그래서 임상 1상 데이터가 나왔는데 여기서 간독성 부작용이 없어요. 근데 살은 또 잘 빠져요. 그러니까 아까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얘가 내놓으면 얘가 그걸 넘어서고 얘가 넘어선 걸 또 얘가 넘어서고 얘가 넘어서고 하고 있는데 둘 다 어려움이 있는 거를 지금 갑자기 얘가 껴들어가지고 일동제약이 이거를 데이터를 내버려다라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이 기술을 사가야 되겠죠? 실제로 일동제약도 임상 1상 데이터를 발표하면서 자기들이 임상을 끝까지 하겠다고는 하지 않았습니다. 중간에 라이센스 아웃, 기술 수출을 하겠다고 했어요. 그럼 이제 이 기술을 팔 거 아니에요? 그럼 그거 자체가 호재이기 때문에 조 단위로 뭔가가 나오겠죠? 그러면 이제 일동제약은 그걸 감안하고 value를 평가해야 되는 거죠. 그럼 일동제약도 목표가를 올려야 된다라는 건데 이미 결과 나와 있는 거예요. 이제는 그냥 시간만 흘려보내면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일동제약을 자꾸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왜 일동제약을 투자해야 되는지 그림이 그려지시죠? 자, 어쨌든 현재까지 비만 치료제는 키워드 딱 3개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뭐? 아까 말씀드렸던 GLP. 이게 식욕 억제 역할을 해주는 거고, 그 다음에 GIP. 이게 지방 분해를 더 촉진시켜주는 거고요. 이제 마지막으로는 글루카곤이라 그래서 간을 자극해서 에너지를 더 쓰게 합니다. 그래서 기초대사량을 또 증가시키거든요. 그러면 제품별로 놓고 봤을 때 이걸 한 가지만 적용을 하고 있는 게 뭐예요? 단일작용제, 위고비라 말씀을 드렸죠. 두 가지가 적용된 게 뭐라고요? 마운자로. 여기까지 알고 계시죠? 그 다음에 이제 세 가지, 이 셋 다 적용한 거 또 뭔가 혁신이지 않겠습니까? 그게 뭐냐? 삼중작용제. 그래서 레타트루타이드라는 게 있는데 일라이릴리에서 또 개발하고 있다. 우리나라까지 들어온 데는 시간이 좀 걸릴 수가 있겠죠. 아무튼 이런 식으로 효과와 개선 사항을 보완해가면서 신제품이 계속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개발 중인 게 뭐냐면 우리가 살이 빠지면서 근육도 같이 빠져요. 지방하고 근육이 같이 빠지는데 근육은 지키고 지방만 빠지게 하는 게 있는데 또 한미약품이 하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약을 끊으면 요요가 오는데 이것도 막을 수 있는 약이 지금 또 개발 중에 있고요. 근데 또 중간중간에 데이터를 발표하는 것들을 보면 한국 기업들도요, 데이터 엄청 잘 나와요. 그래서 국내 비만 치료제들도 관심을 좀 가질 필요가 있는데 여러 가지가 있긴 하지만 그 중에 대표적으로 한미약품, G2G, 일동제약 이런 거 보시면 된다. 한미약품 같은 경우에는 가장 빠르게 국내에 상용화가 될 수 있는 방대한 파이프라인을 갖고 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G2G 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주사를 아까 일주일에 한 번 맞는다 했잖아요. 이거를 뭐 한 달에 한 번 맞거나 반기에 한 번 맞거나 분기에 한 번 맞거나 이런 식으로, 그래서 독보적인 플랫폼 기술을 갖고 있다. 그 다음에 일동제약 같은 경우에는 주사도 필요 없어. 그냥 효율이 높은 알약으로 치료할 수 있어. 그러면 이거는 요요도 막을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각각 특징들이 다 있는데 다 필요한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이것만 기억하시면 여러분들 현재 제약바이오 섹터 내에 가장 트렌디한 양대 축 중에 하나를 오늘 다 숙지하신 겁니다. 어떤 종목을 뭘 사야 되는지도 다 이제 느낌이 오죠. 그럼 지금부터 고민하실 건 뭐예요? 가격적인 것만 고민하시면 된다. 결국에 매매에 대한 가격 전략, 이것만 생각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일동제약 주가만 잠깐 보시면 여러분들 월봉 차트거든요. 과거 이제 요런 때에 대비해서 얼마 올라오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는 지금 비만 치료제에 대한 프리미엄을 아직 제대로 안 받고 있는 상태인 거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지금 여러분들 준비를 좀 하실 때가 됐다. 근데 이제 주가를 놓고 보면 많이 올라온 상태에서 뭔가 좀 부담스럽죠. 그러니까 요거를 좀 잘 해소하셔야 되는데 영상에서 간단히 먼저 언급을 드리면 기술적으로 놓고 봤을 때 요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요거 간단합니다. 그렇죠? 여기 보시면 35,000원이라는 가격을 기준으로 위아래입니다. 그래서 비만 치료제에 대한 기대감으로 올라온 거는 35,000원 이상이 맞고 여기서부터 프리미엄을 반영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최하단선이 35,000원이라고 가정을 하고 기준을 잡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지금 37,000원이잖아. 너무 저렴한 거죠. 여기서 솔직히 말씀드리면 편하게 1차 매수는 해두시면 되는 거고, 그 뒤에 이제 요즘 장이 조금 애매하니까 조금 더 추가적인 조정이 나왔을 때는 뭐 전략을 제가 더 제시해드리면 되니까 어렵지 않겠죠. 그런 관점으로 보시면 된다. 그래서 현재 보고 계신 영상 고정 댓글을 보시면 일동제약 같이 매매를 해서 라이센스 아웃 이후에 2배, 3배까지 목표로 한번 우리가 같이 대응을 좀 해보실 분들은요, 현재 보고 계신 영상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신 다음에 여러분들 간단하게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2초면 끝나거든요. 꼭 미리미리 신청해 두시고 제가 매수할 수 있는 좋은 타이밍, 매수 가격, 그 다음에 추후 매도 타점, 그 다음에 라이센스 아웃과 관련된 또 뭔가 이슈가 나왔을 때 재료 분석을 정확하게 해서 내용을 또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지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꼭 미리 신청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번 영상 일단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파이팅 하시고 바이오 지금 사이클을 다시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교육이 도움이 되셨다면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